할렐루야. 날마다 말씀의 길로 다니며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 속에서 평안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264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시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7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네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는 곳곳에서 여러 표지판들을 보게 됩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방향 표시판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절대 주차를 하지 못하도록 금지하는 주차 금지 표지판도 있죠. 저는 유학 시절 수업 시간에 텍사스가 고향이신 한 교수님을 통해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가 유학 시절 살던 지역은 총을 소지할 수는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런데 텍사스라는 지역은 달랐어요. 사람들에게 보이게도 할 수 있고 어떤 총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텍사스에서 총기가 이렇게 자유롭게 허용되다 보니 표지판에도 영향을 주었다는 것이죠. 교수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텍사스에 가면 울타리에 걸쳐져 있는 이런 표지판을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여기에 들어오면 총을 쏘겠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 표지판을 보게 된다면 장난스럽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실제로 그 표지판을 장난처럼 여기고 그 울타리를 넘었다가 총에 맞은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텍사스에서는 자신의 소유지에 표지판을 해두었다면 실제로 총을 쏘는 것이 합법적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한국에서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라 참 충격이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는 정말 표지판 하나가 사람의 목숨을 또한 사람의 생명을 좌지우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렇듯 표지판은 우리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렇게 제공된 정보를 통해 우리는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죠. 특별히 금지 표지판은 우리로 하여금 잘못된 것을 하지 못하도록 경계시킵니다. 한때 미국에서 이슈가 되었던 일이 있어요. 그것은 위험한 장소에서 하는 동영상 촬영이었습니다. 절벽이나 높은 고층 빌딩의 끝에서 사람들이 인생 컷을 남기기 위해 동영상을 촬영하다가 낙사하는 사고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절벽이나 높은 고층 빌딩에서 촬영을 금지하는 금지 표지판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금지 표지판을 통해 위험함을 경계받고 안전에 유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경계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예루살렘에 있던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있는 갈릴리로 온 거예요. 그 이유는 예수님과 논쟁하기 위해서이죠. 그런데 마침 논쟁거리를 찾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장면을 보게 된 것이죠. 자신들은 오랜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라 손에 묻은 부정한 것이 음식을 부정하게 한다라는 관념 속에서 그것을 먹는 사람까지 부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손을 씻고 먹어야 한다는 교훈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위해 손을 씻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먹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은 그런 건강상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 5절 말씀은 정확하게 나오고 있죠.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왜 자신들이 따르고 있는 전통을 준행하지 않느냐는 것이 그들의 문제 지적이었습니다. 건강의 문제로 가져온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전통의 문제로 가져왔고 자신들이 확대 해석한 율법의 문제로 지금 접근하고 있었던 것이죠. 당시 유대인들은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서 물을 씻는 행위를 확대 해석해서 그들의 삶에까지 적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적용된 잣대 위에서 자신들처럼 행하지 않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의 이런 행위에 대해서 이렇게 대응하십니다. 본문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고 있어요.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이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종교 지도자들의 삶에 무엇을 지적하고 계십니까? 여기에서 쓰인 이 외식이라는 단어는 연극 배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해 지금 이런 행위에 빠져 있음을 지적한 것이죠. 겉과 속이 다르고 선한 행위 뒤에 악한 동기가 숨어 있는 그들의 모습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율법에 순종하는 거룩한 이유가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나타내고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해서 율법을 확대 해석해서 적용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8절에서 그들의 행위를 이렇게 진단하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은 지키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종교적 의식에만 머물러 있는 상태를 진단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그들의 모습 속에는 위선이 너무나 가득했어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고르반 서원이라는 전통이 있었어요. 여기서 고르반이라는 단어는 예물을 뜻합니다. 고르반 서원은 부모를 물질적으로 봉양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유대인들이 부모님들에게 가야 할 물질에 대해 고르반 서원을 하면 그 재물로 부모님을 섬기지 않아도 되는 이상한 제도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편법을 만들어서 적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이런 위선적인 모습에서는 벗어나지 않으려 하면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제자들의 행위는 지적하고 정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 신앙생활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금지 표지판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계세요. 그것은 위선이고 그것은 외식입니다. 내용은 없고 종교의식에만 치중한 껍데기 신앙을 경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또한 성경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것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 중 아주 극히 일부만 강조했습니다. 자신들은 고르반 서원이라는 잘못된 해석과 적용을 하면서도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는 행위에 대해서는 정죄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이죠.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중 일부만 강조하는 자의 강조하는 자의적 해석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적은 있었지만, 정죄는 있었지만 율법의 가장 중요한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저버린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모습 속에 이런 신앙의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모래와 씨앗은 겉보기에는 똑같아요. 그러나 모래에는 생명이 없고 씨앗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가치와 판단은 겉모양의 크기나 꾸밈에 있지 않습니다. 그 생명력에 있는 것이죠. 종교 의식만 남은 신앙은 죽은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신앙은 죽은 것이에요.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는 신앙이 진짜 생명력이 있는 신앙의 모습인 것이죠. 사람의 앞이 아니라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생명력 있는 믿음의 생활을 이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다음 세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연극 배우처럼 외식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온전한 신앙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두 번째는 이제 내일부터 우리 청소년부서 MT가 시작됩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양일간 이루어지는 청소년부 MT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날씨를 지켜주시고 안전운전 가운데 모든 일정들이 잘 맞춰지게 하여 주시며 한 명의 청소년도 아프지 않고 이 캠프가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북한의 무력 도발들의 시도들이 조속히 멈추어지게 하시고 다시 한반도에 평화가 오게 하시며 이 나라 남과 북이 복음으로 통일되어 하나님의 세계 선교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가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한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벽을 깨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우리가 무엇을 금지하고 경계해야 하는지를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리새인들과 같이 겉과 속이 다른